안녕하세요. 필라테 은지입니다. 오늘은 누워서 하는 복근 운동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쉬는 시간 없이 기초 동작들로 가겠습니다. 두 발은 소파에 올려 누워주세요. 왼발 먼저 시작합니다. 열 번 반복하겠습니다. 허리는 꺾이지 않게 배꼽을 등 쪽으로 누르는 힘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발은 최대한 무겁게 움직여줍니다. 복부는 계속 긴장하는 힘을 길러줍니다. 이번엔 오른쪽 열 번 가겠습니다. 발은 구십 도 유지한 상태에서 반복해줍니다. 발끝은 머리 쪽으로 계속 당겨 유지해주세요. 첫 번째 동작으로 복부는 가볍게 긴장감을 주며 골반도 풀어줍니다. 다음 동작 연결해서 두 발을 동시에 들어 toe tap으로 연결해줍니다. 두 발을 동시에 구십 도로 유지한 상태에서 반복해줍니다. 이번에도 열 번 반복합니다. 두 발이 밑으로 내려갈 때쯤에도 더더욱 허리가 꺾이지 않게 유지해줍니다. 이번에는 한 발씩 레그 레이즈로 왼발부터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 왼발은 무릎이 너무 접어지지 않게 허벅지 앞쪽 힘으로 계속 펴서 유지해준 상태에서 반복합니다. 열 번 반복해주세요. 이번엔 오른쪽 열 번 반복합니다. 발을 소파에 툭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살짝 닿인다는 느낌으로만 반복해줍니다. 배꼽을 등 쪽으로 눌러 복부의 긴장감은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 발을 움직여줍니다. 이번엔 두 발 다 들어 레그 레이즈를 반복합니다. 이번에도 열 번 반복해줍니다. 두 발이 내려갈 때는 허리가 꺾이지 않게, 올라갈 때는 골반이 너무 말리지 않게 복부를 계속 일자로 유지해주세요. 두 손은 바닥에 지그시 누르는 힘을 주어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고정해주세요. 두 발을 무겁게 움직여 아래 복부에 집중해주세요. 다음 동작들은 상체를 움직여 상복부에 집중을 해줍니다. 양손을 움직여 curl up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열 번 반복합니다. 두 손은 가볍게 무릎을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올라가 주세요. 목 힘이 아니라 윗복부에 집중을 해줍니다. 목에 긴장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은 두 손 머리 깍지 끼고 반복해주세요.
마지막 열 번째는 오 초 유지해줍니다. 손끝을 무릎 쪽으로 더 미는 힘을 주세요. 원위치 해주시고 다음 바로 크로스로 넘어갑니다. 왼쪽, 오른쪽 열 번 반복합니다. 갈비뼈 자체를 돌린다는 느낌으로 올라와 주세요. 손과 목이 먼저 가지 않고 갈비뼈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해 주세요. 다음 이어서 나오는 동작들은 상체와 하체를 같이 움직여 상하복부에 같이 집중을 해줍니다. 왼쪽 먼저 열 번 반복해주세요. 오른손으로 왼 무릎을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움직여줍니다. 두 손 두 발이 같이 멀어졌다가 같이 가까워집니다. 이번에도 손목보다는 복부 움직임에 더 집중하면서 회전을 해줍니다. 이번엔 두 손 나란히 오른발을 들고 오른쪽으로 열 번 반복해주세요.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터치해줍니다. 날개뼈 밑단까지 들어 올려주세요. 다음 동작입니다. 두 손은 머리깍지, 멀어졌다가 팔꿈치와 무릎을 같이 터치하면서 동글게 웅크려줍니다. 복부 전체가 최대한 수축되는 느낌에 집중해줍니다. 내려갈 때는 두 발은 소파에 살짝 터치했다가 웅크려줍니다. 열 번 반복하면서 복부 전체 근육에 집중해주세요. 마지막 동작입니다. 크리스크로스로 몸을 좌우로 X자로 반복해줍니다. 왼쪽, 오른쪽 무릎, 오른손은 왼쪽 무릎. 이번에도 목이 아니라 갈비뼈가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집중해줍니다. 여기까지 쇼파 복부 기초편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